자, 오늘은 사전 공략법 리뷰 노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원래 출시할 생각이 없었는데, 근데 어떤 이제 학생 몇몇이 되게 간곡하게 어떤 어떤 이유 때문에 필요하다 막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아 그래 뭐 알아서 해라 <laughs> 하고 이제 출시한 겁니다. 뭐 알아서 하세요. 살 거면 사고 말 거면 말고. 알겠지? 필수 아니야. 자, 근데 이제 어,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누가 봤으면 좋을지 뭐 그 정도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사전 공략법 수학원 수학 이 문제 있잖아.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사전 공략법이 적용되는지 제가 강의 중에 설명드리죠. 그걸 필기해 놓은 거고요. 자, 그리고 그거에 대한 계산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적어 놓은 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모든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요. 챕터 일부터 챕터 이까지만 있어요. 알겠지? 한마디로 이게 진짜 제가 사전 공략법이라고 했잖아. 진짜 사전 공략법에 해당하는 필기 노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이걸 왜 제가 이제 출시하는 게 나쁘지 않겠다 생각을 했는지 말씀을 드려보면, 사전 공략법 스타터를 보고 온 친구들은 제가 문제에 사전 공략법 적용하고 막 이제 설명할 때 끄덕끄덕 할 거야. 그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아, 이런 이런 과정들이 적용됐구나라고 간단하게 필기할 수 있을 거야. 근데 아무리 공부를 잘하더라도 사전 공략법 수학원 수학 이 처음 보면 워낙 여러 개의 약속이 한 번에 쫙 나오기 때문에 불편할 수 있겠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 선생님, 제가 수학을 못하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설명 들으면 알겠는데, 근데 이게 워낙 여러 개가 동시에 적용되니까 제가 그거를 이쁘게 정리하기가 너무 어렵다. 그러니까 수업 초반부가 너무 난항이다. 그러니까 차라리 코어 테마 가면 코어 테마는 그냥 주제 주제별로 그냥 딱딱딱 문제를 푸는 거니까 뭐 그렇게 필기가 어렵지 않고 간단하게 공부할 수 있는데 앞부분에서 너무 힘들더라. 그래서 이게 있으면 훨씬 더 편하게 강의를 보면서 진입하기 좋겠더라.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그래도 들어보니까 또 맞는 얘기야. 그죠? 워낙 약속이 많아야지. 그러니까 이제 그걸 한 번에 정리하는 게 좀 부담스럽긴 하겠더라고. 맞는 얘기야. 그죠? 그래서 제가 문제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적용 과정이 이제 설계가 되었는지, 그 다음에 계산은 어떻게 했는지 그런 것들을 제가 한 건 아니고요. 저희 조교가 쫙 열심히 잘 정리했는데 진짜 제가 봐도 훌륭해요. 훌륭해. 그래서 아, 이거를 판매하는 게 나쁘지 않겠다. 뭐 그렇게 생각한 거니까 뭐 너네가 만약에 이렇게 처음에 진입할 때 진입 시 어려움을 느낀다면 세트로 이제 사는 게 좋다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제가 애초에 정리라는 것을 그리고 적용 연습이라는 거를 해본 적이 없어서 모본 답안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복습 다 하고 문제만 파일에다가 막 연습하고 있는데 근데 그 연습이 잘 된 건지 안 된 건지 확인하고 싶다는 거야. 근데 이것도 맞아.
그러니까 어쨌든 모범 답안이 있어야 아, 내가 잘하고 있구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피드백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아, 복습할 때 모범 답안으로 이용하는 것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판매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기는 이럴 수도 있잖아. 쌤, 저 스타터 열심히 하고 수학도 잘해서 뭐 진입할 때 전혀 어려움이 없더라. 그 다음에 이제 아, 복습도 뭐 해야 될지 알 것 같다. 뭐 이런 분들은 안 사도 돼요. 너무 당연한 이야기죠. 그래서 자기가 꼭 필요한, 필요한 사람만 구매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거를 팔까 말까 고민한 이유는 이런 이유 때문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얘기 잘 들으세요. 뭐냐면 이제 이렇게 성실하게 공부하면서 어려움을 느끼고 그 어려움을 저 리뷰노트로 해결해서 정말 알맞게 목적에 맞게끔 사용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정말 나쁜 방식으로 사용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너네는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는 교재가 좋은 교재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 친구들이 과탐에서 어려움을 느끼는 이유는 특히 뭐 지구과학 같은 거에서 어려움을 느끼는 이유는 지구과학 교재가 너무 정리가 잘 돼 있어서 그런 것 같아. 너네가 분명히 리뷰 노트를 주면 이렇게 공부하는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지. 아, 나 그러면은 필기 안 해도 되겠다. 눈으로만 봐야지. 이렇게 공부하는 아주 파렴치한 친구가 분명히 생길 겁니다. 정말 보기만 하는 친구. 내 공부가 아니라 남이 해놓은 공부만 쳐다보기만 하는 쉐끼들이 분명히 생길 거라 이거야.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이 생길까 봐 제가 저거를 팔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뭐 알바노 뭐 이런 애들은 어차피 제가 아무리 말해도 안 달라지겠죠. 그죠? 그냥 게으르고 정작 공부하기 싫어하고 대충 문제만 풀고 싶어하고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은 어차피 뭐 잘 이용 못해도 내 알바 아니니까 이제 도움이 될 만한 친구들, 절실한 친구들을 위해서 판매하는 거고 본인이 만약에 이런 태도를 갖고 있다면 깊이 있게 반성하셔야 됩니다. 응? 여러분들 이 리뷰 노트는 너네가 보고 그냥 말라는 게 아니에요. 애초에 보지 않는 게 좋아. 안 보고 내가 해본 다음에 판서 필기해본 다음에 쟤랑 비교하는 게 맞는 거야. 알겠어요? 눈으로 보기만 할 거면 사지 마. 너네 인생 망치는 거야. 어? 저거는 어떤 하나의 모범 노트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목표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 내가 저렇게 다 체계적으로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거 다 연결하면서 정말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걸 목표로 내가 나아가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너네 스스로 하면서 여기에 피드백하는 게 맞는 거지. 그냥 남이 해놓은 거 보는 거 아무 도움 안 돼요. 근데 그딴 식으로 공부하는 건 공부를 안 하는 거야. 공부를 안 하는 거야. 백지에 적어보고 안 보고 적어보고 하면서 나의 생각이 제대로 갖춰져 있는지 확인해야지. 그 확인하는 용도로 이걸 써야지.
그냥 대충 뭐, 어, 오, 이렇게 되는 거야? 응, 응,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이렇게 지나가면 그게 공부한 거야? 뭐 공부 하나도 안 한 거야. 내 것으로 꼭 스스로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해도 또 눈으로만 보는 친구들 분명 있겠죠? 뭐 알아서 하세요. 알겠지? 자, 그래서 리뷰 노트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내용 갖춰져 있고 이렇게 쓰면 좋은데 너네가 진짜 남이 한 거 보는 거 아무 의미 없다는 거, 꼭 자기 손으로 적어 봐야 된다는 거, 사전 공략법 스타터 복습 노트 만들면서 너네가 목차 적어보고 세부 목차 적어보면서 느끼지 않았어? 분명히 눈으로 볼 때 아닌 것 같았는데 글로 적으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글로 여러 번 반복하면서 적어보니까 와, 지식이 딱 정리가 되는 것 같고 체계가 잡힌 것 같잖아. 그 경험 해봤죠? 그 경험하고 지금 사공법 보는 친구들이 많을 거 아니야. 그걸 이 리뷰 노트에도 그대로 적용하시라는 거야. 응? 이건 너네가 어쨌든 나아가야 되는 목표야. 이 학생은 확통에서 작년에 미적분으로 바꿨는데 구십육 점인가 맞았어요. 확통 팔십 점에서 작년 수능 미적분이 어려 쉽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단기간에 올라가는 건 너네가 이 노트에 구십육 점 아닌가? 뭐 어쨌든 뭐 백분위 백인가 그래. 어쨌든 저 리뷰 노트 작성한 거 보면 알 거야. 한 페이지만 딱 봐도 와우, 이래서 대학 가는구나. 이래서 시험 잘 보는구나. 그게 딱 느껴지거든. 그러니까 너네가 어떤 하나의 바라봐야 되는 목표고 모범이다. 그거를 향해 가는 거지 그냥 눈으로 보고 땡 치면은 돌아오는 건 그냥 아무것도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주의사항을 잘 지켜가면서 목적 적합하게 잘 썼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쓰면 이 리뷰노트 너네가 구매한 가격보다 훨씬 더 가치 높게 좋은 결과를 제공해 줄 겁니다. 아시겠지? 자, 여기까지 리뷰노트 안내였어요.